4세기 말 한반도 남쪽의 신라는 왜의 침략을 받고 있었다. 왜군은 강한 해군력을 바탕으로 신라를 무자비하게 공격했고 신라는 점점 밀려났다. 절박해진 신라 왕 내물마립간은 북쪽의 강국 고구려에 도움을 요청했다. 소식을 들은 광개토대왕은 즉시 군사를 이끌고 남하했다. 그는 5만 대군을 동원해 신라로 진격했고 강력한 기병부대를 앞세워 왜군을 급습했다. 왜군은 예상치 못한 고구려군의 등장에 당황했고 대왕의 전략적 전술 앞에 철저히 무너졌다. 결국 왜군은 패퇴했고 광개토대왕은 신라를 구해냈다. 이후 신라는 고구려에 충성을 맹세했고 두 나라는 더욱 강한 유대관계를 맺었다. 이 전투 이후 고구려의 영향력은 한반도 남부까지 확장되었고 광개토대왕은 한반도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한 왕으로 남게 되었다. 신라를 구한 왕, 한반도를 지배한 왕. 그의 이름은 바로 광개토대왕이었다.